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김건희 윤석열 공동피고 위자료 청구 소송 진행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노트북 열고 했습니다. 글자로 자주 공유를 해드렸는데 물론 카톡에 저하고 연결된 분들입니다. 그것보다는 영상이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지금 우리 참여 연령대를 보면 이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 있습니다. 제가 글을 잘 못 쓰는 관계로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참여 방법은 제가 알려드린 우리 사무실 입금 계좌에 입금하시고, 그리고 인적사항 네 개, 성명, 주민번호, 주소, 전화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네이버 폼이라는 링크를 제가 올려드렸는데 거기 들어가셔서 본인이 직접 본인의 인적사항을 적고 정확하게 적어야 됩니다. 정확하지 못하면 제출하지 못합니다. 정확하게 적고 그리고 정보의 처리에 동의하시고 여기까지 하면 됩니다. 입금하고 네이버 폼에 입력하면 끝납니다. 저희는 네이버 폼 입력된 인적사항으로 선정자 목록을 작성합니다. 그런데 제가 자주 글을 올리다 보니까 또 입력하는 거냐 또 입력하는 거냐 이렇게 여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연령대에 따라서는. 그러나 입력과 한 번에 입금과 한 번의 입력이면 끝납니다. 더 이상 하실 게 없습니다. 다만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부모의 동의 여부 이 부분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별도로 부모가 동의해야지만이 받을 수 있는 미성년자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 이 부분을 요구하는 겁니다. 이 부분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법원에서 보정명령이 왔습니다.
당시 일 차 삼 주간 모집된 분 만 이천이백이십사 명 고민하다가 일단 모두 제출했습니다. 팔월 십팔일 날 모두 제출했습니다. 일단 보정명령을 받아보자. 거기에 따라 해보자. 운이 좋습니다. 운이 좋습니다. 이 재판부는 성인의 경우에는 인장만 찍어라. 이렇게 보정명령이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소송에서 이미 전 국민이 대상이라고 했는데 전 국민 중에 내 인적사항을 줬으면 그러면 그 이상을 요구하는 것은 어찌 보면 소송을 방해하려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실제 가압류 재판부는 엄청납니다. 요청사항이. 그 부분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장 작업이 필요합니다. 일 차, 이 차 대략 이만 오천 명 넘어갔습니다. 인장 작업 지금 우리 사무실에서 계약서 십삼 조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네이버에 법률사무소 호인 치면 거기 홈페이지에 계약서 올렸습니다. 선정 당사자 동의서도 이미 올렸습니다. 거기 십삼 조를 보면 대한민국 변호사 사무실에서 계약할 때 부동의 문구입니다. 도장 찍으러 굳이 변호사 사무실에 올 필요 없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준비한 도장 만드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걸로 동의하에 찍겠다. 그 조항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의 공시를 지금 이렇게 동영상으로도 공시하고 페이스북이나 또 유튜브나 이런 데에다가 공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공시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할 겁니다. 지금 알바 한 분을 저번 주에 썼는데 조금 속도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알바 한 분 더, 두 분을 쓰기로 했습니다. 하루에 여섯 시간씩 인장을 찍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 이 주 내지 삼 주 그 정도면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재판부는 성인이면 인장만 찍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입력 입금하시고 네이버 폼 입력하셨으면 나머지는 우리 사무실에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외에 계신 분들도 입금하고 네이버 폼에 입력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이 경우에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부모의 동의, 법정 대리인의 동의 때문에 그 동의가 전제되는 발급받는 거, 그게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미성년자분이 꽤 많습니다. 미성년자분 같이 참여한 분께 양해 말씀 구합니다. 물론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보내주셨습니다. 팩스로 보낸 분도 있고 사진으로 올린 분도 있고 피디에프 메일로 보낸 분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그 부모님들은 카톡에 내가 여기에 보냈다, 여기에 보냈다고 했다 라고 좀 이렇게 답장 형식으로 내가 어떤 방식으로 보냈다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 저희가 업무를 처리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좀 양해를 구합니다. 지금 모집된 분들은 일 차는 말씀드린 것처럼 만 이천이백이십사 명이고요. 팔월 십팔 일 날 제출했었던 분. 이 차는 만 삼천오백사십일 명입니다. 팔월 이십삼 일 날 이 차로 제출했습니다. 그 이후로 팔월 이십사 일 이후로 지금까지 팔월 삼십일 일까지 칠백십사 명 정도. 그래서 총 이만 육천사백팔십 명 정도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지금 소가가 이십육억 사천팔백만 원 정도 됐습니다. 이번 주에 구월 사일 날 엠비씨 뉴스투데이 아침 일곱 시 이십오 분부터 사십 분까지 그 아침 생방송인 것 같은데 십오 분이나 할애했습니다. 바로 이 김건희 윤석열 공동소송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프로입니다. 아마 제가 물론 제 역량의 문제겠습니다만은 제가 거기서 어떻게 방송하는가 여하에 따라서는 지금 저는 일 차적인 관심사가 아크로비스타 여기 지금 삼십오억이라고 하는데 공시지가가 삼만 오천 명이 넘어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가압류 신청했는데 물론 여기도 모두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 가압류 재판부는 바로 강화된 인감증명 또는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를 성인의 경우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취하해버렸습니다. 가압류 어차피 도장이 다 찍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취하했고, 그래서 인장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 이후에 다시 다른 방법으로 가압류 신청하려고 합니다.
삼만 오천 명. 이번 구월 사일 날 제가 뉴스투데이에 나가는 목적입니다. 향후 진행 사항입니다. 이 소송은 지금 소가가 이십육억 사천팔백만 원 현재이기 때문에 합의부에서 합니다. 아마 지연 전술을 쓸 겁니다. 김건희나 윤석열이나. 일부러 저는 공동으로 했습니다. 윤석열 한 명도 십만 원이지만 김건희를 포함시켜도 십만 원이지만 저는 일부러 둘이 합쳐서 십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왜? 혹시나 김건희가 인정 안 되더라도, 혹시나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지만 플랜 B를 준비한 겁니다. 윤석열 자체는 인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집행의 문제는 별개이지만, 그러나 이렇게 어차피 십만 원이 인정되는데 두 사람을 공동으로 묶었다. 재판부도 인용하는데 어려움을 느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인용된 금액은 우리는 몽땅 다 김건희한테 집행하겠다. 이게 목적인 겁니다. 일부러 그래서 둘을 부진정 연대, 연대 채무로 묶은 겁니다. 둘이 합쳐서 십만 원 내라. 이렇게 일부러 그렇게 한 겁니다. 재판부가 인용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재판은 일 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지금 칠백십사 명 더 모집할 겁니다. 삼 차로 내고 이후에 사 차로 내고 일 년 동안 소송하는 동안 언제든지 모집은 가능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입금하고 네이버 폼에 입력 한 번만 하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도장은 우리가 찍습니다. 왜 그러면 똑같은 말을 계속 보내느냐? 카톡에 신규로 연결된 분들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 부분은 좀 양해를 구합니다. 그럼 왜 단체방을 만들어서 안 하느냐? 단체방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봤는데 앞으로 향후 더 연구해 보겠지만 그 안에서 너무 처음에는 일찍들이 너무 방해를 해서 그것 때문에 좀 애먹었습니다. 그래서 단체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편합니다. 단체방으로 하면. 일단은 그런 어, 연유 때문에 반복적으로 그렇게 카톡이 가더라도 저는 계속 진행되는 상황도 같이 공유할 겁니다. 이 부분은 양해를 구합니다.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